안녕하세요. 소화입니다. 이월달 띠별 운세 일단 먼저 쥐띠 운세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이, 이월, 을사년 이월. 어, 쥐띠들 이번 달 본인들의 행동, 말, 언행에 조금 신중을 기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저기 구설에 오르실 수 있으실 걸로 보여지시니까 이번 달 언행에 조금 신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본인도 받으실 수 있지만 본인이 남한테 상처를 주실 수도 있는 그런 운으로 보여지시니까 어, 이월 한 달 조금 신중 그리고 자중 해주시면 좋으실 걸로 보여지십니다. 다음은 소띠 보겠습니다. 어, 소띠 이번 이월 운세 좋아 보이십니다. 뭔가 본인이 계획했거나 목적을 위해서 뭔가 하고 계셨다면 그거의 완성을 보실 수 있으실 걸로 보여지세요. 근데 목적이라던가 목표를 정해놓은 게 없다면 지금이라도 세워보시고요. 그거를 달성하실 수 있는 이월이 되실 걸로 보여지시니까 음, 좀 뭔가를 위해서 내가 달려가 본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어, 시작해 보시면 좋을 걸로 보여지세요. 다음은 호랑이띠. 띠. 얘는 뭘까요? 딸려 나오는 게. 음, 호랑이띠 이번 달 건강에 조금 신경을 써주셔야 될 것 같아요. 스트레스 많이 받으실 걸로 보여지시고요. 그리고 본인이 너무 목표를 크게 잡지 마세요. 아까 소띠와 달리 이분들은 지금 너무 앞으로 달려나가고 하느라고 본인을 어, 갉아먹고 계세요. <laughs> 그러니까 음, 다시 말해서 너무 본인을 갈아넣지 <laughs> 마시고요. 내, 내가 내 어, 커리어, 내 간판 너무 만들려고 하시다 보니까 무리하시는 걸로 보여지시거든요. 그러니까 어, 호랑이띠들은 조금만 페이스를 늦, 늦추시던가 아니면 목표를 조금 낮게 잡으시던가 해서 조금 음, 천천히 가는 거를 저는 권해드리고 싶어요. 다음 토끼띠. 올해 삼재죠. 올해 삼재인 토끼띠들.
어, 역시나 토끼띠들 마찬가지로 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 내가 갖고 있는 목표, 그리고 내가 하고자 하는 일들에 있어서 어, 좀 불만이 많으신 걸로 보여지세요. 그리고 음, 만족을 조금 못 하시고 계시고요. 그런데 어, 그냥 지금 이대로 계속 쭉 페이스대로 유지하시면 어, 그래도 굉장히 좋으신 결과를 얻으실 수 있는, 있으실 걸로 보여지세요. 그러니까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음, 소띠, 범띠, 토끼띠들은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자리 다툼 하지 마시고 목표 너무 높게 잡지 마시고 그냥 천천히 나는 거북이처럼 느릿느릿 갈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게 가장 좋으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용띠 보겠습니다. 우리 용띠들 어, 지금처럼만 움직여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용띠들 어, 이번 이월 달에 어, 여행수 있어 보이시고 이동수 있어 보이십니다. 어, 나쁘지 않으니까 이동하셔도 좋고요. 여행 가셔도 좋고 뭔가 얻어오실 수 있는 그런 어, 이월이 되실 걸로 보여지세요. 그리고 뭔가 지금까지 내가 계획을 했던 것들, 어, 내가 지금까지 준비했던 것들이 있다 그러면 지금 빨리 움직이셔서 하시면 좋으신 결과 얻으실 수 있으실 걸로 보여지세요. 다음 뱀띠. 올해 뱀띠 이번 달, 올해 새로, 이번 달에 새로운 인연을 만나실 수도, 만나실 수 있을 걸로 보여지세요. 그러니까 연애운이 좋은, 음, 달이 될 걸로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이십, 삼십 대, 사십 대, 아니 뭐 오십 대, 육십 대는 왜 연애하면 안 돼? 네, 하셔도 됩니다. 어쨌든 뱀띠들 이번 달, 음, 연애운 좋으실 걸로 보여지시니까 예쁜 연애 많이 하세요. 자, 말띠입니다. 말띠, 어, 말띠 이번 달에 뱀띠와 달리 여기는 좀 연애운이 좀 약해질 걸로 보여지네요. 반대로 지금 연애를 하고 있다면 조금 위태위태할 수 있어 보여요. <laughs> 말띠들. 왜 갑자기 이렇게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음, 말띠들은 조금 연애 문제에 대해서 이상 기류 이런 게 생기실 수 있으니까 말띠들은 조금 연애를 하고 있는 말띠들이 있다면, 음, 상대에 대해서 그리고 나에 대해서 한 번 더 되돌아보시면 좋으실 걸로 보여지세요. 자, 양띠, 올해 삼재인 양띠들. 양띠 이월 한 달, 아우, 힘들 걸로 보여지세요. 내 고집, 내 주장만 너무 내세우지 마시고요. 주변과, 어, 협력하시고 타협하시고 하셔야 될 걸로 보여주세요. 왜냐면 양띠 이월, 요번 이월 달에 조금 내가 경쟁력에서 뒤처지는 달이니까, 어, 다른 분들, 주변 동료분들, 친구, 뭐 선후배 분들과의 그런 도움, 협력 이런 거 조금 받으셔야 될 걸로 보여지세요. 나는 힘이 있는데 라고 자만하지 마시고 제가 봤을 때는 조금 겸손해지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clears throat> 원숭이띠. 네, 삼재가 끝나면서 원숭이띠, 어, 좋으시네요. 이월달 운세. 내가 원하고 그리고 뜻했던 것들, 내가 간절히 바랬던 것들 이룰 수 있는 이월달이 되겠어요. 그리고, 음, 내가 가지려고 했던 것들, 내가 뭐 취하려고 했던 것들, 내가 뭐 자격시험이라던가 승진시험이라던가 뭐 이런 게 있다 그러면 이월달에 되실 확률이 높습니다. 어, 희망을 가지시고 노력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닭띠입니다. 어, 닭띠분들은 요번 달에 조금 자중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본인들의 욕심껏 움직이신다고 하셔도 본인들이 다 가지실 수 없습니다. 그리고 본인들이 갖고 있는 자리, 위태로우실 수 있습니다. 그 자리 유지하시려면 겸손해지셔야 되고요. 그리고 조금 자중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다음은 개띠입니다.
어, 어, 치열하게 시간을 보내셨다 그러면, 삶의 시간을 보내셨다 그러시면 이제는 조금 편안해지실 수 있는 올 이월이 되실 걸로 보여지세요. 만약에 반대로 내가 지금까지 너무 무기력하고, 음, 무능하고 뭐 이렇게 게으르고 나태하신 생활을 하셨다 그러면 반대로 되게 바쁘시고 치열한 삶의 시간 속으로 들어가실 수 있는 달이 되실 걸로 보여지시니까요. 본인이 과거에 그러니까 어떻게 어떤 모습이었는지 생각해 보시고 나의 모습을 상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돼지띠. 우리 돼지띠들 원래서부터 갖고 계셨던, 어, 질환이 계시다면, 있다면, 질환이 있다면 그거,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신경을 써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올해 돼, 이월 달에 돼지띠, 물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개, 각자 개인별의 차이는 있습니다. 네. 돼지띠 같은 경우에 이월에 건강 문제에 조금 적신호가 뜨실 수 있으실 걸로 보여지시니까요. 어, 요거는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한 걸로 보여지시니까 건강 문제 조금 신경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띠별 이월 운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